안녕하세요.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이용해서 아주 달콤한 고구마 칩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적은 기름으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 호박고구마라?
호박고구마?
이거 벌써 10년도 넘지 않았니? 채칼을 이용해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.
조심하세요.
색깔이 이쁘네. 프라이팬에 기름을 1cm 높이로 부으시고 설탕 한 숟가락을 골고루 뿌려주세요. 열이 오르면 고구마를 넣고 바삭할 때까지 튀겨주세요. 약간 노릇노릇해질 때까지.
이거 호박고구마로 해서 더 달콤하겠다.
어차피 설탕을 넣었으니까 괜찮아.
그건 그래.
저으면 안 돼. 이거를 막 이렇게 설탕을 일부러 그대로 두고 그냥 튀기는 게.
아, 또 녹여낸 거구나.
바람 빠지듯이, 풍선 바람 빠지듯이.
먹어봐요.
먹어볼까나?
완전 바삭하다.
맛있어.
음,
옛날에 길거리에서 이렇게 채 썰어갖고 많이 튀겨서 팔았잖아.
음, 음. 그걸 뭐라 그러지? 고구마,
튀김 아닌데?
고구마 스틱이라 그러나?
근데 우리는 설탕을 더 넣었잖아. 그래서 단맛이 더 돌아.
음, 음.
모양 이쁘다 그거.
단맛이 더 돌고 더 바삭바삭한 아주 얇은 칩이야.
소리 끝내준다.
완전 바삭해.
설탕 더 좋아하는 사람들은 더 넣고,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빼고 튀기기만 하고.
음, 자기 입맛에 맞춰서.
그리고 가끔 보면 안에가 조금 덜 바삭한 부분이 있다?
음, 간식으로 있으면 계속 집어 먹겠다.
그것도 또 맛있어. 이거 맞아, 끝없이 들어가.
얇게 썰어져 있어서 그런 착각이 들어.
살이 안 찔 것 같은 느낌?
<laughs> 부담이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착각이. 여기가 이렇게.
<laughs> 다시 간다.
다시 반납.
<laughs>
꼭 해 드셔보시길.
강추합니다. 달콤 고구마칩이 완성이 됐습니다. 설탕이 고구마에 딱 붙으면서 달콤한 맛 추가되고 더욱 바삭해지고, 그다음에 기름을 소량 쓰니까 나중에 처리하는 것도 부담이 없으시겠죠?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